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싱그러운 국내산 케일, 당일 선별한 특품으로 신선함을 가득 담았어요. 쌈 즙용으로 제격이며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사 위입니다. 토백이 곰소명인이 만든 국산 부안 곰소 갈치속액젓. 깊고 풍부한 감칠맛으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입안 가득 달콤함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상급 설향 수신 메론을 만나보세요. 이 킬로그램 내외 이에서 삼 수 위 싱싱함을 지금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신선한 중국산 고사리 삶은 나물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식당과 업소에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맛있는 고사리를 놀라운 가격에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갓 구운 행복 가득한 구운 계란 십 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백오십 그램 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간식을